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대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삼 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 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하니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지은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그들이 여부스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해가 지려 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스 사람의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하십시다 하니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브아로 나아가리라 하고 또 그 종에게 이르되 우리가 기브아나 라마 중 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하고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요 왕이십니다라고 인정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은 이 사사시대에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타락과 죄악이 시간이 갈수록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앞에서 미가의 우상 숭배 이야기, 그리고 오늘은 레위인의 부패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이스라엘의 한 지파 전체가 타락하는 것으로, 그래서 이스라엘의 내전이 일어나고 신앙 공동체가 분열을 하게 되는 그런 심각한 이야기가 계속 점점 걷잡을 수 없이 퍼지고 있는 내용들이지요. 그리고 이러한 이야기의 시작은 항상 첫 문장이, 첫 문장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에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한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때에, 이 말은 인간적인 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종 권위자, 즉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최종 권위자를 인정함이 없으니 모든 생각과 행동함이 어떻습니까? 그냥 자기들 멋대로 하는 것입니다. 자기 소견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타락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원인과 결과가 분명합니다. 궁극적인 원인은 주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았다는 데 있다라는 것이죠. 레위 사람은 성막 봉사를 위해서 하나님께 구별된 자들입니다. 특별히 성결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그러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이다 보니까 첩이란 표현을 봐서 이미 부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여인을 취해서 쾌락을 얻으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첩마저 또 바람이 났습니다. 그러다 들통이 나니까 자기 아버지의 집에 돌아간 것이죠. 그런데 이 레위인은 여기서 이제는 멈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첩을 찾으러 아버지 집에, 집에, 그 아버지 집에 또 쫓아가는 내용입니다. 이 레위인과 첩의 이야기는 이후에 엄청난 민족 분열의 시발점이 되죠. 이 모든 것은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의 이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살았기 때문이고 세상을 본받아 살았기 때문이죠.
이런 타락과 혼란이 이어지면서 계속해서 악순환을 낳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주 앞에 나온 여러분들, 우리 모두는 우리의 삶의 주인이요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여야 할 것입니다. 하루의 이 시작 시간에 눈 뜨고 아침을 시작할 때에 주여, 내 삶의 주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하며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자신의 인생을 또 우리 가족과 우리 공동체를 지켜주는 그 첫걸음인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주님을 왕으로 모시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레위인은 바람난 첩을 찾아서 그 아버지의 집에 갔지요. 그 아버지는 극진히 대답했습니다. 왜 그래요? 너무 미안하잖아요, 사실은. 그리고 딸의 부정한 행위가 자기 가문의 명예를 실추시켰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더 극진히 대접했지요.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면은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심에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했습니다. 극진히 대접하는데 일단 삼 일 동안 굉장히 극진히 대답합니다. 그리고 드디어는 이제 떠나려고 하니까 또 붙잡고 이복에 더 놀다가게 하는 겁니다. 사 일, 오 일 이렇게 보냅니다. 이복에 더 놀다가게, 더 마시게, 우리 음주 가문을 즐기세. 본문의 표현대로라면 마음을 즐겁게 하자 이렇게 하고 있죠. 이렇게 유혹하는 것이죠. 마치 술 마시는 사람들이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권면하고 그 짐제 사양했다가 못 이기는 체하고 노는 식으로 무려 오 일 동안이나 먹고 마시는 장면이 오늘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근데 육 일째가, 육 일째가 되니까 이제는 못 이기는 척 받아들이며 놀던 그 레위인이 더는 안 되겠다 싶었는지 떠날 차비를 합니다. 그것이 십 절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지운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했습니다. 이게 드디어 떠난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하나 이렇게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음주 가무를 즐기다가 육 일 만에 일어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이때 돼서는 일어났을까요? 혹시 모르시겠다면 그 힌트가 있는데, 첫 번째 힌트는 육 일이라는 단어입니다. 육 일이 데드라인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연속으로 노는 날이 최대치가 육 일이었다는 것이죠. 또 다른 힌트를 하나 더 드리자면 그가 레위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음주 가무를 즐기고 그것이 이어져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되다가 육 일에서 멈춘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안식일을 지켜야 하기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성막에 가서 할 일도 있고 예배도 드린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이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얼마나 웃기는 신앙입니까? 온갖 할 짓은 다 하고 첩하고 놀다가 첩을 찾아 가서 한 주 내내 음주 가무를 즐기다가 안식일 되니까 그제서 다시 레위인인 척하고 신실한 척하고 돌아온다라는 것이죠. 이 얼마나 이중적인 모습입니까? 이 레위인이 돌아오는 길에 밤이 되었습니다. 여부스 성읍에 이르렀는데 당시 여부스 성읍은 이방인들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종이 여기서 하루 멀자고 하니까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는 이방 족속 거주지 아니냐. 우리는 이방 민족과 같이 하지 않는다. 아, 이것도 얼마나 이중적인 모습이겠습니까? 이방인들과 똑같이 살면서 그러나 이방인들과 함께 하지 않겠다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종국의 이 레위인의 일행들은 그 인근에 베냐민 지파가 살고 있는 기브아 성읍으로 갑니다. 그런데 베냐민 지파 사람들 아무도 이 레위인 일행들을 받아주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의 율법대로 나그네를 극진히 대답, 대접하라 라는 율법의 내용도 있고 또 당시에 중요한 미덕이기도 했는데 전혀 지키지 않는 베냐민 지파의 모습이었죠. 사실을 레위인부터가 자기 멋대로 사니 그것이 일반 백성들은 오죽했겠습니까? 결국 죄가 돌고 돌아서 자기에게 돌아온 셈이지요. 오늘 본문 말씀에 소개된 레위인 첩과 함께 즐기고 한 주에 오 일을 실컷 즐기고 그러다가 안식일 되고 나니까 지킨다고 하는 모습, 혹시 우리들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한편으로는 신앙인으로 산다고 하면서 한편으로는 일주일 내내 세속적으로 살다가 세속적인 모습으로 놀고 세속적인 모습으로 돈 벌고 세속적인 모습으로 일하다가 주일이 되니까 이제는 그리스도인답게 산다고 하는 그런 모습, 그런 이중성이 혹시 있지 않은지요? 내 안에 그런 모습이 이 시간 발견된다면 철저히 주님 앞에서 해결해야 할 것이고요. 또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를 위해서 정말로 전심으로 중보해서 주께 돌아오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이 시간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 나오고 첫 시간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나오는 여러분들 그럴지 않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만, 그러나 자동차 운전하면은 사각지대가 옆에 이렇게 있어서 잘 보이지 않는 곳이 있는 것처럼 혹시 이 시간 우리도 기도하는 중에 우리 마음 가운데 죄악이 들어오는 사각지, 영적인 사각지대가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면서 점검하면서 회개하고 또 우리 주변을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들 위해서 중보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매 순간순간 우리의 삶 하루 이십사 시간뿐만 아니라 일주일 내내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하며 왕이신 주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다시금 결단하고 또한 온전히 돌이키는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루 첫 시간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나의 왕이심을 늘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왕이신 하나님께 늘 여쭙고 하나님 인도함 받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고 놓치는, 영적으로 놓치는 사각지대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 주의 사랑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 앞에서 싸우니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람 앞에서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어떤 사람들 앞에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 인정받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의 레위인처럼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두려움 없이 생활하고 순종함이 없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그 삶의 기준으로 여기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교통 역사하심이 매 순간순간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그 뜻 가운데 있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 또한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